한전은 우리에게 필요한 투자와 전력을 제공했어요.
사막의 뜨거운 바람이 불어오던 그곳, 사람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땅에서 물과 빛을 안정적으로 얻는 건 절대 불가능하다. 수많은 나라들이 도전했지만 남은 건 무너진 시설과 깊은 불신뿐이었죠. 그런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작은 나라가 조용히 이곳에 발을 디뎠습니다. 회의와 냉소가 가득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서서히 예기치 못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진 실패의 역사를 뒤흔든 그 변화, 과연 어떤 힘이 사막 한가운데서 사람들의 운명을 바꿔놓은 걸까요? 이제 현지 엔지니어의 시선을 빌려 의심이 존경으로 바뀌는 그 놀라운 변화를 만나보시죠.
제 이름은 압둘라입니다. 요르단의 바다와 사막이 만나는 이 땅에서 태어나 토목 엔지니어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사무실로 향하는 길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건조한 바람이 모래를 일으키고 멀리 지평선 너머로는 끝없는 갈색 대지가 펼쳐져 있더군요. 이곳의 가장 큰 고민은 늘 물 부족과 에너지 문제였습니다. 외국 기업들이 몇 년에 한 번씩 찾아와서는 거창한 약속을 늘어놓곤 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언제나 같은 빛이 담겨 있었습니다. 바로 돈에 대한 욕심이었죠. 몇 달간 공사를 벌이다가 문제가 생기면 그들은 하나둘 짐을 싸고 떠났습니다. 남은 것은 미완성된 건물들과 더 깊어진 우리의 실망뿐이었습니다. 그런 일들을 수없이 지켜보며 저는 마음 깊은 곳에 단단한 벽을 쌓아 올렸습니다. 사무실 벽에 붙어있는 세계 지도를 볼 때마다 씁쓸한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저 넓은 세상 어딘가에는 우리와 진심으로 함께할 나라가 있을까요? 동료들과 차를 마시며 나누는 대화는 늘 비슷했습니다. 누군가는 유럽 기업의 실패 사례를 이야기하고 다른 이는 미국 회사의 중도 포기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가슴 속에서는 차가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외국인들에게 우리는 그저 이익을 뽑아낼 수 있는 시장일 뿐이라는 생각 말이죠. 집에 돌아가서 아내와 아이들을 바라볼 때면 더욱 답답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자라서도 여전히 물 부족으로 고생해야 할까요? 정전으로 인해 공부를 포기해야 하는 날들이 계속될까요? 그런 생각들이 제 마음을 짓누를 때마다 외국 기업들에 대한 불신은 더욱 단단해져 갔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더 이상 그들의 달콤한 말에 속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어느 날 아침 정부 관계자로부터 새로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파트너십을 제안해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이라고요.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이라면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전쟁의 폐허 속에서 헤매던 나라가 아니었나요? 세계 지도에서도 작은 점처럼 보이는 그 나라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다는 말인가요? 동료가 건네준 자료를 대충 훑어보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독일의 정밀 기술도, 일본의 첨단 시스템도, 미국의 막대한 자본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을 말이죠. 그 작은 나라가 어떻게 해결하겠다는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의문만 가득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우리말을 할 줄 아나요? 그날 저녁 집에서 저는 인터넷을 뒤져가며 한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이 파괴되었던 나라가 몇십 년 만에 경제 강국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눈에 띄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냉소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경제 발전과 우리 요르단의 현실적인 문제 해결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 아닌가요? 아내가 차를 가져다주며 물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나라에서 온 거냐고 말이죠. 한국이라고 답하자 아내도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그곳이 어디에 있는 나라인지 모르겠다면서요. 저는 한숨을 내쉬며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이번에도 몇 달 후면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이죠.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포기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정부의 결정은 이미 내려진 상태였습니다. 한국과의 협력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KOICA라는 기관과 한국전력, 그리고 한국원자력연구원까지 참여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동료들과 함께 브리핑 자료를 검토하면서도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수처리 시설 개보수부터 시작해서 연구용 원자로 건립, 그린 일자리 창출까지 야심찬 계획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이런 거창한 계획들은 대부분 종이 위에서만 멋져 보이는 법이었습니다. 회의실을 나서면서 동료 하나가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좀 다를 수도 있지 않겠냐고요. 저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글쎄요, 두고 보면 알겠죠. 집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또 실패하겠지, 분명히 말이에요. 며칠 후 인사 발령이 났습니다. 저는 한국 측과 협력하여 진행될 프로젝트의 현장 책임자로 배정되었습니다. 첫 번째 미션은 난민촌 주변 하수처리장의 현대화 작업이었습니다. 아무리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네요. 사무실에 앉아있자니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마지못해 현장으로 향하는 길에서 저는 또다시 생각했습니다. 몇 주 지나면 그들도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포기하겠지요. 그때까지만 적당히 협력하는 시늉이라도 해주면 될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서 온 기술진들과 첫 만남을 가져야 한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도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또 다른 실망의 시작일 뿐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직업인으로서 해야 할 일은 해야 했습니다. 현장에서 한국 기술진들을 처음 만났을 때의 첫인상은 솔직히 평범했습니다. 특별히 인상적인 구석도 없어 보였고 다른 외국인들과 크게 다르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서 조금씩 다른 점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아랍어 몇 마디를 익히려고 노력했고 현지 노동자들과 함께 흙먼지를 뒤집었으며 일했습니다. 사무실에만 앉아서 지시만 내리는 다른 외국인들과는 확실히 달랐네요. 점심시간에도 현지 음식을 함께 먹으려 했고 작업복이 더러워지는 것을 전혀 개의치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지켜보며 조금씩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이 사람들은 다른 걸까요? 아니면 단지 처음에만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건 아닐까요? 마음 한편으로는 기대와 의심이 동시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더 지나봐야 진짜 모습을 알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났을까요? 하수처리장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첫 번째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탁했던 물이 맑아지는 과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기술적 개선 정도로 생각했는데 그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컸습니다. 난민촌 아이들이 처리된 물을 손바닥으로 받아 마시며 웃는 모습을 보게 되었거든요. 그 순간 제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이들의 맑은 웃음소리가 바람에 실려 들려올 때 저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한국 기술자 한 분이 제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이 가장 좋은 보상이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혹시 이 사람들이 정말 진심일까요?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다음 프로젝트는 카트라나 복합화력 발전소였습니다. 이번에는 규모 자체가 훨씬 컸고 기술적으로도 더 복잡한 시스템이 필요한 작업이었습니다. 한국 측에서 파견된 엔지니어들은 최신 효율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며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또 다른 외국 기업들처럼 자신들의 기술만 자랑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진짜 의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발전소를 짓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현지 기술자들이 스스로 운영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훈련시키는 것이었거든요. 매일 아침 교육장에서 벌어지는 기술 전수 과정을 지켜보며 저는 당황했습니다. 이런 방식은 정말 처음 보는 것이었어요. 다른 외국 기업들은 늘 자신들의 기술을 감추려 했는데 말이죠. 제 머릿속에는 의문이 가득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작업하는 한국 엔지니어들의 모습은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우리와 똑같이 일하면서도 틈틈이 현지 직원들에게 세세한 부분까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기술 매뉴얼에는 아랍어 번역이 꼼꼼히 달려 있었고 심지어 그림과 도표까지 우리 실정에 맞게 수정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정성스러운 준비를 보면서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정말로 이들은 우리를 동등한 파트너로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후 휴식 시간에 한 한국 엔지니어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 발전소가 완성되면 요르단이 에너지 자립에 한 걸음 더 다가갈 것이라고 하더군요. 그의 진지한 표정을 보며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진심이구나 하고 말이에요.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에는 의심의 그림자가 남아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하루 종일 한국 기술자들과 함께 일하면서 느낀 것들이 머릿속에서 정리되지 않았거든요. 집에 도착해서 가족들과 저녁을 먹으며 오늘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외국 기업들은 결국 자신들의 이익만 챙기고 떠날 것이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오랜 세월 살아오면서 쌓인 경험에서 나온 말씀이었겠지요. 아내도 비슷한 생각이었습니다. 너무 빨리 마음을 열면 나중에 실망만 클 것이라고 조언했어요. 하지만 어린 아들이 한 말이 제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아빠, 오늘 학교에서 불이 안 꺼졌어요. 덕분에 늦게까지 공부할 수 있었다고 하더군요. 아들의 반짝이는 눈빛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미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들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정전으로 인해 공부를 포기해야 했던 수많은 밤들이 떠올랐습니다. 촛불 아래서 숙제하던 아이의 모습도 생각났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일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지은 발전소 덕분에 전력 공급이 훨씬 안정되었거든요. 혹시 제가 너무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마음 한편으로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조금씩 희망이라는 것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새벽 시간이 되어서야 겨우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서도 아들의 환한 미소가 계속 나타났습니다. 아마도 제 무의식이 이미 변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출근해서 원자로 연구센터 건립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지금까지 진행된 것들 중에서 가장 복잡하고 민감한 작업이었습니다. 원자력 기술이라는 게 워낙 첨단 분야이다 보니 저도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거든요. 과연 우리가 그런 고도의 기술을 제대로 익힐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파견된 정혜윤 박사의 첫 마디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시설은 요르단의 것이 되어야 한다고 분명하게 말하더군요. 우리가 떠나더라도 당신들이 스스로 지키고 발전시켜야 한다면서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정말 다르구나 하고요. 단순히 기술을 파는 장사꾼이 아니라 진정한 동반자로 접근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정혜윤 박사는 매일 땀범벅이 된 채로 현장을 누비며 직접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그의 작업복은 항상 먼지로 더러워져 있었고 손에는 기름때가 묻어 있었습니다. 다른 외국인 전문가들처럼 깨끗한 사무실에서 지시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현장의 고생을 함께 나눴던 것이지요. 점심시간에 함께 식사하며 나눈 대화들도 특별했습니다. 기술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요르단의 미래에 대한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주었거든요. 어느 날 오후 그가 저에게 했던 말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이 연구센터가 요르단 청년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들으며 제 가슴 깊은 곳에 쌓여있던 차가운 벽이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확신할 수 있었어요. 이들은 정말 진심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몇 달 후 KOICA와 GGGI가 함께 추진하는 그린 일자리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규모와 포괄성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요르단 청년들은 물론이고 여성들, 심지어 난민들까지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과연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일할 수 있을까 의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면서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태양광 패널 설치 기술을 배운 청년들이 자신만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폐기물 재활용 방법을 익힌 여성들이 안정된 수입을 얻기 시작했어요. 난민들도 새로운 기술을 배워 당당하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협력의 모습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현장에서 직접 목격한 변화들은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일자리가 없어서 절망하던 청년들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그들의 눈에는 희망이라는 빛이 가득했습니다. 미래를 자신들의 손으로 바꿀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넘쳐났거든요. 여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집에서만 머물던 분들이 이제는 당당하게 사회활동에 참여하고 있었어요. 난민 캠프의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절망과 포기 대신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했거든요. 이런 변화들을 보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과의 협력은 단순한 원조가 아니라는 것을 말이에요. 이것은 진정한 동반자십이었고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였습니다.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의심의 조각들도 이때 완전히 사라졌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하게 진행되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날 유럽계 컨설턴트가 정부 관계자들을 찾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한국과의 협력에 대해 강한 우려를 표명했다고 하더군요. 요르단은 유럽과 협력해야 한다면서 압박을 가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의 방식은 위험하다는 주장도 했다고 들었어요. 그 소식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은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제가 잘못 판단한 건 아닐까요? 유럽의 오랜 경험과 전통을 무시하고 한국만을 믿었던 것이 성급한 결정이었을까요? 밤늦게까지 고민하며 잠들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봐온 한국 사람들의 진심은 진짜였을까요? 아니면 제가 그들의 겉모습에만 속은 건 아닐까요? 마음속에 다시 불안이라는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어요. 며칠 동안 계속된 고민 끝에 저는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한국 사람들과 함께한 지난 시간들이 계속 떠올랐어요. 그들이 보여준 진정성과 헌신, 그리고 실제로 나타난 성과들 말이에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유럽 컨설턴트들의 경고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오랜 경험과 전문성도 분명히 가치가 있는 것이었거든요. 동료들과 이야기해봐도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누군가는 한국을 계속 믿어보자고 했고 다른 이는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집에서도 가족들의 의견이 갈렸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회의적이셨고 아내는 안전한 선택을 하라고 조언했어요. 하지만 아들만큼은 달랐습니다. 한국 아저씨들이 좋다며 계속 함께 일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더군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답은 이론이나 계산이 아니라 현실에서 찾아야 한다는 것을 말이에요. 그 답을 찾을 기회가 곧 찾아왔습니다. 올해 여름은 유례없는 폭염이 계속되었고 전력 수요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각 지역의 발전 시설들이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진짜 시험대가 되었던 것이지요. 한국이 건설한 발전소들은 안정적으로 가동되어 전력난을 훌륭히 막아냈습니다. 심지어 예상보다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면서 추가 전력까지 공급할 수 있었어요. 반면에 유럽식 시스템을 사용하던 다른 지역들은 상황이 달랐습니다. 극한의 더위를 견디지 못하고 시설들이 하나둘 멈춰서기 시작했거든요. 그 결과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했고 병원까지 멈춰 서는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응급실의 생명 유지 장치가 꺼지고 수술실에 불이 꺼지는 모습을 텔레비전 뉴스로 보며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바로 그때 깨달았어요. 진짜 위기 상황에서 믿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말이에요. 사람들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한국이 건설한 시설들이 있는 지역 주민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 그렇지 못한 지역 사람들은 원망의 목소리를 높였어요. 언론의 시선도 단숨에 한국 모델로 향했습니다. 기자들이 현장을 찾아와 인터뷰를 요청했고 정부 관계자들도 한국 시설을 벤치마킹하겠다는 발표를 했어요. 그 모든 현장을 직접 지켜본 저는 마음속 깊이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정말 다르다는 것을, 그리고 이들은 진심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것은 말이 아니라 실제 결과였고 위기 상황에서 입증된 진짜 실력이었거든요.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확실히 알겠다고, 한국이 우리의 진정한 동반자라고 말이에요. 몇 주 후 정부 주최로 열린 공식 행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각국 대사관 관계자들과 언론인들이 모인 자리였고 저는 요르단 측 대표로 발언할 기회를 얻었어요. 마이크 앞에 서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꼭 해야 할 말이 있었거든요. 저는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을 믿지 않았다고, 그들도 다른 외국 기업들처럼 실망만 안겨줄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갖게 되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제 아이가 밤에도 환하게 켜진 전등 아래에서 공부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한국 덕분이라고 증언했어요. 한국은 더 이상 우리의 스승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가 되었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순간 회장 안에서는 뜨거운 박수가 쏟아져 나왔어요. 박수 소리를 들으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실의 힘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발언을 마치고 자리로 돌아가는 길에서 여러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한국 대사관 관계자는 제 손을 꼭 잡으며 고마움을 표했고 다른 나라 외교관들도 감동적인 증언이었다고 말해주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기뻤던 것은 요르단 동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들도 저와 비슷한 경험을 했다며 공감을 표했거든요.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이제는 한국을 완전히 신뢰하게 되었다고 고백하더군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서 아이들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아빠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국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했다고 말이에요. 아들이 물어보더군요. 그럼 한국 아저씨들이 계속 여기에 있을 거냐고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몸은 떠날 수도 있지만 마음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거라고 말이에요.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한국과의 협력 프로젝트들이 하나둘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난민촌 주변에 맑은 물이 흐르는 모습을 보며 아이들이 축구를 하는 장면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 아이들이 한국어로 서툴게 외치는 소리가 바람에 실려 들려올 때마다 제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라고 하는 그 작은 목소리들이 사막 전체에 울려 퍼지는 것 같아요. 태양광 패널들이 반짝이며 깨끗한 전기를 만들어내고 그 전기로 밤늦게까지 공부하는 학생들의 모습도 자주 보게 됩니다. 이 모든 변화가 한국이라는 나라와 만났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사실이 신기하기만 해요. 과거의 제 모습을 생각하면 정말 부끄럽습니다. 편견이라는 벽 때문에 진짜 친구를 알아보지 못할 뻔했거든요. 하지만 다행히 마음을 열 수 있었고 진정한 동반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요르단의 사막은 여전히 뜨겁고 메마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사막 위에 희망이라는 오아시스가 생겨났어요. 한국이 가져다준 기술과 신뢰, 그리고 함께 만들어낸 꿈들이 그 오아시스를 이루고 있습니다. 불가능을 말하던 사람들 속에서 한국은 믿음과 성실함으로 물길과 불빛을 열어주었어요. 이제 요르단과 한국은 서로를 스승과 제자로 보지 않습니다. 함께 미래를 향해 걸어가는 진정한 동행자가 되었거든요. 제 아이들이 자라서도 이 우정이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제 아이들도 한국을 찾아가서 고마움을 직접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해요. 사막에 피어난 기적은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한국과 요르단이 함께 만들어낸 아름다운 현실이 되었거든요. 앞으로도 이 동행의 길이 계속되기를, 그리고 더 많은 기적들이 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